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어, 지금은 이십 도입니다. 오늘 오전에 여기 나왔더니요, 굉장히 바람이 차고, 어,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 오전에. 그래서, 어, 제가, 아, 날씨가 좀 개변이에요. 날씨가 선선하고 춥다가 또 어느 날은 또 굉장히 더워서 반팔을 입고 다녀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걸이대 아이들 중에서, 어, 이제 물마름이 좀 심한 아이들은 안으로 좀 들여서 빼고 하엽 정리도 좀 해줬습니다. 아, 요렇게 아이들 굉장히 예쁘죠. 여기 보면 양진입니다. 오랜만에 요 양진이는, 아, 일 년 갖고서는 예뻐지지 않는데요. <laughs> 이 아이는 굉장히 잎장이 얇고, 어, 예민해요. 예민하고 또 햇살을 나가야 이렇게, 어, 일 년 이상 돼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아이가 지금. 어, 근데 이 아이 보시겠어요? 지금 여긴 사비용이거든요. 사비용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 아이가 도리어 더 묵은둥이처럼 보이지 않으신가요? 보면 잎장도 통통하고 워낙 이 그 다육마다 특징이 있어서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좀, 어, 아이들이 좀 예민한 것 같습니다. 양진 작년에 좀 몸살을 했었거든요. 사왔는데 이제서 좀 뿌리 활짝도 하고 건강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뭐 한 삼 년 정도 지나야 예쁘고 통통한 아, 양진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일 년 반 이상이 된 건데 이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잎장의 굵기도 이렇습니다. 굉장히 얇아요. 아주 예민해 보입니다. 예, 이런 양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 이 아이는요, 아, 사라본입니다. 여러분, 사라보니 슈퍼클론도 있는데 저는 이 아이가 시-, 사라보니 슈퍼클론처럼 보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창끝도 날렵하고 이렇게 요 화분에 한번 심어봤는데 예쁜가요? 그래서 햇살 지금 석양이거든요. 지금 이제 여섯 시가 넘은 시간에 아, 이렇게 한번 담아봤고요. 사비용은 이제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아이인데 활짝 잘했습니다. 아, 샹그릴라도 보면 여기 자구가 이렇게 올라와서 아주 예쁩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사비아나 로즈도 이 아이는 지금 물 반응을 잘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 둘이가 지금 뿌리 활착이 제대로 안 됐는지 물 반응을 잘 못해요. 그래서 오늘 좀 오랜만에 듬뿍 줬는데 좀 하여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분질해서 이렇게 얼굴이 두 개거든요. 여기는 하나고, 근데 이 아이는 이 아이하고 얼굴이 좀 다르죠. 이 아이는 예, 퍼지, 퍼져서 그런 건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콩란하고 합식을 했는데 콩란도 예, 이제 자리를 잡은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바로, 어, 야곱센이죠. 야곱센인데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아, 요 색감이 참 매력 있어요. 보라색이. 보라색과 주홍색의 중간인데 아주 매력 있는, 예, 야곱센이고요. 예, 은파금도 이 아이는 지금 햇빛이 좀 모자랍니다. 그래서 이 텀이 있죠, 여러분. 여기 요 줄기, 잎과 이 사이에 텀이 이렇게 많은 건 아이들 햇빛이 모자라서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보통 이제 그 햇빛을 쫓아서 가는 성질이 바로, 어, 주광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햇빛이 모자라서 이제 자기들이 방향을 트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는 이쪽으로 방향을 트는 걸로 봐서는, 어, 제가 이제 걸이대로 못 나간 아이거든요. 그래서 햇빛을 쫓아서 이렇게, 주광성을 띈, 어, 은파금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실루엣이고, 예, 문별이도 제가 아, 이제 조금 도톰해졌어요, 아이가. 그리고 뿌리 활짝도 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을 듬뿍 주고 걸이대 난간 사이에 놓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고, 예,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아이 보시겠어요? 이게 라우톱이라, 라우톱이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날 어, 단지네 다육에서 들여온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얼큰이가 됐어요. 제가 베란다에 뺐다가 다시 안으로 들였더니, 그리고 또 물 준 것도 있습니다. 요즘 한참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온대지방에 보통, 어, 아이들 식물 성장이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에 가장 왕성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햇빛량이 굉장히 많을수록 아이들 성장이 굉장히 눈에 띄게 달라지죠, 지금 현재. 그래서 요즘에 지금 오늘 이십 도죠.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 폭풍 성장을 한다고 하니까 이 라우톱도 그 이제 온도에 맞춰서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요 워낙 라일락을 많이 보여드렸었고, 펜타드럼 보실까요, 여러분? 이 아이는요, 햇빛에 나가지 않았으면 웃자람이 아마 심했을 겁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로제트가 촘촘하죠. 색깔은 이렇게 뺍니다. 예, 이렇게 빼고, 예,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성장을 하는 펜타드럼이고요. 그리고 펜타드럼도 수형을 좀 여기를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해서 한쪽으로 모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펜타드럼이었고, 요 아이 보시겠어요, 여러분? 대비입니다. 대비 철화인데요. 햇빛도 좋고, 어, 석양까지 넘어갈 때까지 햇빛 보약을 가장 많이 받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화분이 커서 그런지 영양분이 많아서 그런지 줄이질 않고 자꾸 키워요, 아이가. 이 아이는 화분 엄청 큰 아이, 큰 거거든요. 그래서 화분 나중에 이제 가을에는 좀 조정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얼큰입니다. 얼큰이. 아, 물을 이제 줬거든요. 엄청 물마름이 심해서 이렇게 지금 물방울이 맺혀 있죠. 근데 이 화분이 워낙 양분이 많아서 그런지 아이가 이렇게 얼굴을 키우고 몸집을 키우고 줄이질 못합니다. 그래서 워낙 하, 다육이는 화분을 줄이고 작게 달궈서 아이들 좀 스트레스 받게 하면 더 예쁘다고 하는데 그렇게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대비철화입니다. 아, 이 상태로도 예쁘긴 합니다, 저는. 예, 그리고 예, 지난번에 이제 분갈이를 했습니다. 케라리언. 예, 저렇게 아, 안 하려고 그러다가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수형이 전부 다 제가 아까 옆으로 퍼져서 다시 모아주고 이렇게 오늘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보시면요, 저희 집에 여기는 멘도사입니다. 햇빛 쫓아간 거예요. 그래서 줄기도, 어, 햇빛이 부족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베란다 안에서는 줄기가 굉장히 길고 목을 쭉 빼고, 여기 보면 요 아이들 텀 사이가 굉장히 벌어졌죠. 여기 요 사이가, 사이사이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아이는 웃자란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바로 햇빛을 쫓아서 자기 몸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햇빛이 있어야 광합성 작용을 할 테니까 자기들이 이제 자구책으로 막 몸집을 키우는 중에, 이러면 이제 잘못 키운 거죠, 다육이는. 그래서 멘도사도 꽤 오래됐습니다. 근데 이제 베란다 걸이대에서 자리를 못 차지해서 이렇습니다. 아유, 흑계리도 지금 보면 올 때하고 다릅니다. 얼큰이가 돼서 지금 이 아이도 여기 보시면 텀이 생기려고 막 그러는 찰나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햇빛에 좀 나가야 될 것 같고, 이 아이는 꽃인지 알았더니요, <laughs> 꽃이 아니고 이 아이는 자구가 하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흑계리도 좀 햇빛에 달달 달궈야 되는데, 아, 이 아이들 자리가 관건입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 보실까요, 여러분? 이 아이 지금 일 년 반 이상 된 아이예요. 자려전금이라고 합니다. 다이소 화분에 심어놨는데요. 아, 밑에 있다가 눈에 안 띄어서 맨 밑에 있다가 제가 이제 십 일 전부터 물을 챙겨줬거든요. 자구가 이렇게 밑에 나오고 또 이렇게 하나 떨어져서 이렇게 이쁜 요 잎꽂이가 됐습니다. 자연적으로 이렇게 잎꽂이가 된 아이고요. 예, 요 자려전금 같은 경우는 올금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엽록소하고 이렇게 반반씩 있으면 이 아이들은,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어, 탄소 동화작용이라고 하죠. 광합성 작용이 다른 말로 그걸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건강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해서 아주 몸집도 키우고, 이 아이도 지금 그, 어, 주광성 때문에 햇빛 쪽으로, 이게 지금 창가 쪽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돌려놨지만 창가 쪽으로 몸을 돌리고 있는 게 바로 햇빛을 쫓아서 자기 몸을 한쪽으로 돌린 겁니다. 그래도 이 아이는 햇빛이 들어오는 동쪽, 아, 동쪽이죠. 그쪽에서 이제 해가 뜰 때 한 서너 시간의 여유가 있어요. 창문을 열어놓으면 베란다 문을. 그래서 그나마 좀 텀은 없죠. 이런데 텀은 없고 웃자라면 좀 안 보입니다. 워낙 줄기로 크는 아이죠. 근데 그렇지만 이 밑에는 아이들 벌써 여기는 지금 이렇게 텀이 있죠. 이, 이 아이, 이때는 웃자라고 요때는 좀 웃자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려전금도 그래도 예쁘죠. <laughs> 안 예쁜 다육이는 없습니다. <laughs> 백봉도 이렇게 얼큰이가 되었습니다. 아, 이 아이도 큰 숙제에 밖으로 빼야 되는데 빼지 못하고 이렇게 얼큰이가 됐습니다. 햇빛에 나가야 달궈지고 아주 작아지고 나중에 이 아이가 미색으로 아주 얼굴을 굉장히 많이 줄이는 거죠. 그래서 햇빛에 나가야 됩니다. 햇빛 못 나가서 백봉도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베란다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물마름이 심한 아이들 물을 주기 위해서 이제 뺐다가 여러분께 또, 어, 교대로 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어, 햇빛을 쫓아서 또 이렇게 쫓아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큰 숙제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도 그렇고, 그래도 요 야고세니는 그나마 난간 사이에 꽂아놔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페트병으로 걸어서 밖으로 빼야 될까 싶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들, 변화된 아이들과 또 예, 웃자람이 있는 아이들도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이들, 예, 일부 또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